26살 임산부의 하루. 4월 중순인데 3도라니. 그래서 오늘은 다시 어그를 꺼냈어요. 청청청 즐거운 출근길. 왜냐면 전 이제 5일 동안 휴가거든요. 신난다. 제 출근길 지하철 view 나름 나쁘지 않아요. 오늘 아침에 핫도그를 샀는데 과연 무슨 대재앙의 맛이었어요. 콜라가 너무 먹고 싶어서 소주컵 크기의 종이컵에 살짝 따라서 냄새로 먹었어요. 뽀또와 함께 열심히 일을 해주면 퇴근! 남편은 어머님 댁에 캐리어 챙기러 갔고 저는 혼자 퇴근하는데 너무너무 졸려서 몸에 힘이 없었어요. 비까지 와서 컨디션이 지구의 핵과 하이파이브 했어요. 나름 3박 4일 해외 나가기 때문에 한식으로 김치찜 시켜 먹었어요. 왕 맛있겠죠? 흰쌀밥에 김치 올리고 김까지 올리면 말모 아시죠? 전 사실 두부와 고기를 별로 안 좋아해서 먹다가 남겼어요. 너무 졸려서 쪽잠 자고 일어나려고 했는데 4시간이나 자버렸어요. 짐을 싸볼까요? 요랬는데 요래 됐습니다. 앞에는 세면용품과 상비약을 챙겼는데 사실 짐이 별로 없어요. 나머지는 내일 챙기려고요. 집을 오래 비우니 쓰레기를 버리러 나가는데 누가 삼겹살을 먹더라고요. 질 수 없어서 남편과 야식 사왔어요. 여보, 야식 먹어. 대성공항 라볶이 먹으면서 오늘 하루 마무리.